이게 전반적으로 경찰 조사 씨씨티비 화면을 보면서 그 이현우의 발언에 대해서 경찰이 더 추궁하거나 한 번 더 물었으면 어땠을까 이런 아쉬움이 남긴 했었거든요. 물론 이제 동조하는 게 수사 기법일 수는 있지만
데리고 와서 뭐 했어요, 그러면? 그 구석으로 본인.
그러니까 이렇게 빰 이렇게 친 것 같습니다.
그리고는요?
그래 나서 또 갑자기 또
또 네. 기자든가요? 네. 그러다가 또 갑자기 어, 기절을 하였고.
제가, 제가 또 빰 때린 것 같습니다.
또 계속 그게 이제 반복된 거예요, 팔 분 동안. 예, 계속.
반복됐습니다.
음.
사실 목격자가 이 바지가 열려 있었다, 청바지가. 이건 굉장히 중요한 단서였거든요.
바지는 청바지 입었는데 지퍼가 열려 있었대요.
예.
어, 그런 걸 봤을 때는 이제 뭐 본인 얘기대로 그냥 폭행 말고 다른 혹시 본인이 뭐 범행을 하려는 거 아니었어요?
절대 안 합니다. 제가 여자친구도 있고.
예, 예.
근데 그럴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예요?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잡았을 때 그때 이렇게 올라가고 그게 됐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예.
제가 이렇게 끌고 이렇게 하니까 예.
음, 맞아, 충분히 하죠. 예. 본인 얘기도 다 충분히 해야 돼요. 왜냐면 씨씨티비상에도 보면 이제 그때 폭행을 해가지고 예. 어, 여자분이 이제 뭐 상해적으로 이렇게 덮쳐진 것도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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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는 이제 물어보는 거죠. 예.
결과론적인 얘기일 수 있지만 경찰이 성범죄 가능성에 더 무게중심을 두고 적극적으로 수사를 했더라면 좀 더 추궁했어야 되지 않느냐.
당연히 추궁했죠.
음.
그런 거에 대해서 추궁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때로는 이제 추궁도 하고 때로는 동조도 하고 하지만 이제 전체로 보는 거죠. 전체로.
음.
모든 걸 다. 어, 수사라는 게 그렇습니다.
씨씨티비 화면도 있고 이 사각지대에 칠 분도 존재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경찰은 이현우의 혐의를 검찰에 송치할 때 이 중상해로만 송치했습니다. 성범죄 관련한 혐의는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제가 지금 이런 행위를 해서 진짜 나쁜 사람인 거는 알겠는데 저는 야만인은 아닙니다.
네. 네. 그러니까 뭐.
어쨌든 이 조사 내용은 검찰로 넘어오면서 한 줄 한 줄 추궁을 당합니다. 그리고 혐의가 바뀌죠. 살인 미수로.
남자인 줄 알았어요?
남자인지 여자인지 몰랐어요.
검찰 조사에서도 마찬가지로 여자인지 남자인지 몰랐다 이런 말을 먼저 하는데요. 여자인지 남자인지 몰랐다고?
진짜 본인이 만약에 그렇게 하면 덩치 큰 그런 남자가 본인 따라갔을까요? 크고 그런 사람이었으면 그래도 따라갔을 거라고요? 머리가 길잖아요. 통상적으로. 머리 길면 머리가 뭐 한 단발머리 정도면 그렇다 치는데 머리가 허리까지 오거든요. 뒤에서 따라가잖아요. 본인이 모를 수가 없는 상황인데 왜 모르셨다고 하지?
자, 피의자가 피해자를 공격한 이유가 피해자가 피해자를 때려봤기 때문이라는 것이 피해자 주장입니다. 그렇다면 피해자와 눈이 마주쳤다는 건데 맞는 줄 알았어요?
처음에 제가 남자인 줄 알았어요.
굉장히 무리한 주장이잖아요. 억지스러운 주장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했던 건 그 뒤에 따라붙는 질문들을 미리 방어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아, 성범죄의 동기가 있어 보인다. 그것과 관련한 추궁을 막기 위해서 전제부터 무너뜨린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본인이 따라가는 애들도 충분히 알았을 것 같다는 거죠, 제 말은.
예.
백 미터면 그렇게 짧은 거리가 아니거든요. 따라가는 거 보면 일정한 간격을 유지하고 뒤따라가야 하는데 피해자가 눈치 못 채게 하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 건 아니고.
그러면 피해자가 멈추면 멈추고 본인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누가 봐도 그런 상황이지 않나요?
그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진짜 그런 건 아니에요.
이렇게 영상 보여줬어요.
씨씨티비 볼게요 라고 한 뒤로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일단 씨씨티비를 바라봅니다.
사실 굉장히 당황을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본인이 설명했던 그 행위하고는 명확하게 다른 이제 객관적 증거가 자기 눈앞에 펼쳐진 거거든요.
다급히 따라 들어오더라고요. 씨씨티비 확인하더라고요.
저는 확인하려고 그런 거예요.
쳐다보는 거 분명히 확인돼. 보통 이런 오피스텔 같은 데 공공 현관문은 보통 살피고 이렇게 하죠, 맞죠? 쳐다보고 공교롭게 본인이 피해자를 놔둔 곳이 씨씨티비 딱 사각지대에 놨어요.
근데 저는
어, 일단 본인이 주장했던 허위 사실관계들 이런 것들이 다 물증으로 눈앞에서 반박이 되고 또 계속 추궁을 당하면서 일단 굉장히 공손해졌고요.
지금도 화나세요?
아니, 하나도
화사한 거에서 화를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서요. 지금 화가 나시나요?
아닙니다. 그런 게 아니고.
화가 나시면 조금 식혔다고 하려고요.
아, 그런 건 아니고. 죄송스러워서.
자, 공권 범행 이후에 피의자는 부산 묻지마 사건, 부산 현역 묻지마 폭행, 여성 강간 폭행, 부산 살인 사건, 부산 강간 치상 사건 등을 검색한 내역이 확인되는데 맞죠?
예. 예.
네, 검색하셨어요.
그렇게 한 알고리즘 뜨는데 그런 사람들은 왜 그렇게 했을까?
술 취하셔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시나요?
아, 그렇지. 저걸 물어봤어야지.
네?
예, 근데
근데 뭐 어떤 분은 몇몇 복핵 아니라고 하고 어떤 분은 기억이 안 난다고 하고 이렇게 선택적으로 진술하시죠? 네?
흉악범들의 치트키가 바로 이 주취 심신미약 주장이잖아요. 내가 술에 너무 취해서 내 정신이 아니었어요. 이렇게 주장하는 건데,
심신미약으로 인해서 주치 감경을 받으려는 게 목적이 너무 명백해요. 더욱 또 지능적이고 악질적이라고 생각이 들었던 거는 경찰 조사의 과정을 이용하고 있어요.
마치 본인의 말을 경찰이 두둔해 준 것처럼 검찰 수사관의 질문을 반박하는.
상의 티셔츠는 발등 올라가 있었고 청바지 지퍼는 열려있는 상태라고 하는데 어때요?
형사님이 얘기하시기로는 제가 이렇게 들고 가면서 그렇게 될 수도 있다고.
아니죠. 뭐, 어떤 형사님이 본인한테 누구예요? 본인의 입장에서 그렇게 진술을 해주셔 본인이 말씀하지도 않은 거를 본인 마음을 그렇게 아시는 형사님이 도대체 누구신가요? 조사했던 경찰관 몇 번 말씀하시는 거예요? 맞아요? 조사했던 경찰관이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확인해보면 되는 거지.
모든, 모든 그런 걸로 다 물어보시더라고요.
아, 너무 열받아서 다 못 보겠습니다. 아, 네. 일단 너무 뻔뻔해서 지켜보는 게 너무 힘들고요. 예. 가해자가 이제 저렇게 하는 거는 본인이 계획해 놓은 수사 과정이 있었을 거고요. 그런 질문으로 유도하고자 일부러 저런 반응을 했던 것으로 보여져서,
특히 청바지 내려 있고 지퍼가 열려 있다는 것도 형사님 통해서 제가 알았고,
저는 아까부터도 의아했던 게 본인이 말하지도 않았는데 본인의 입장을 대변해서 수사기관의 경찰관이 본인의 입장을 대변해서 말을 해줄 수 있었다는 게 전 너무 의아하거든요.
그런 뜻이 아니고 형사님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거 아니가? 물어봤을 때 아닙니다.
그러면 그건 사실관계를 확, 확인한 거지 본인이 청바지 지퍼를 열지 않았다라고 확정적으로 말해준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왜 그렇게 자꾸 진술하시는데요?
제가 경찰에서 들었습니다. 같은 수사관이 그렇게 얘기하는데 당신들은 왜 날 근거도 없이 의심하죠? 이런 식으로 자신이 확보한 사실관계를 이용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진술을 잘 들어보시면은 성범죄와 관련된 질문들은 답변이 이미 준비된 듯이 나와요. 일부러 신경전을 벌이고 있는 거죠. 수사관이 자기가 그어놓은 라인을 넘어오지 못하도록. 그 방어선은 성범죄예요.
하도 가해자가 너무 뻔뻔하게 얘기를 하니까 검사도 좀 분노의 질주를 하거든요.
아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질질 끌고 가다가 티셔츠가 위로 올라갈 수 있었겠네라고 형사가 얘기했습니다라고 말씀하셨죠? 그 형사가 누구냐고요?
예. 네.
아, 진짜요?
네.
알겠습니다. 이건 제가 확인. 제가 말씀드린 그거는 잘못된 수사 방식입니다. 아시겠어요? 그걸로 본인에게 죄가 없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아시겠습니까? 판단은 제가 해요.
예.
결국 검사는 이번 사건이 중상해 사건이 아니라 살인미수 사건, 그러니까 사람이 죽을 수도 있다는 걸 충분히 알고도 벌인 범죄라고 보고 살인미수죄로 기소를 합니다.